이야.
아, 생각보다 가까워. 여기요. 내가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가까워. 야, 너 안경 없지?
어.
아, 10년이나 10년이나.
야, 여기 괜찮지 않아, 이렇게? 이 느낌 어때?
가기 전에 생수나 하나 가지러 간대.
와, 날씨.
이 노래도 진짜 굉장히 신나거든요. 저 춤도 출 거거든요.
<laughs> 귀여워.
신나시면 따라 추셔도 돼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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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라 추셔도 됩니다. 다음 곡 타이틀곡 스마트폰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야. 스마트폰?
Let's go!
제 노래 아닌가?
타이틀곡이래.
찾아드는 플래시 쏟아져지는 메시지.
와, 춤춘다, 춤춘다!
아, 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가수 이무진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붉은색 더 이상 촉감지라 노란색 빛은 이렇게 잠들기는 싫어. 고민해 전화기를 집어. 메리 크리스마스 어떻게 지내? 난 그냥 그냥 그냥. 나도 친구들처럼 알콩달콩 연애하고 싶어.
어, 이거다. 나 진짜 연애하고 싶다. <laughs> 이거다.
내가 정말 다정한
아무래도 여기라 그런가? 너 이거 왜 안 하고 있어? 야, 너무 신기해. 얼굴이 눈, 코, 입이 보이긴 하거든? 잘? 비교적? 당연히 가까이 갔으니까. 근데
아, 소름 끼치게 달라지지 않아?
그게 아니고 햇빛 때문에 얼굴이 쓰라려.
아.
<laughs> 얼굴이 쓰라려서 나 그냥 노래 부를 때까지 기다리려고 그랬는데 얼굴이 쓰라려, 아려.
그래도 지금까지 나온 거 비교했을 때
잘생겼어. 나 지금 가까이 가서 좀 놀랐어. 배우 같아.
잘생긴 게 보여. 잘생긴 게 보여.
이목구비 진하고 얼굴 엄청 작고 그리고 엄청 말랐어.
어, 진하게 보여. 어.
잘생겼어.
원래 잘생긴 걸로 유명하잖아.
잘생겼겠지. 원래, 그치.
잘생긴 가수잖아. 근데 잘생겼어. 신기해.
뒤에 앉아 계신 분들도 목소리 내줄 수 있죠?
네.
오케이, 앞에도 내줄 수 있죠?
잘생겼어요.
오케이.
너 여기서 왜 한눈을 팔고 있어? 어머, 진짜 잘생겼어.
그때 향기 그대로 하나 둘 셋 넷. 잘할 거면서 one. Denying every tear. I wish this would be over now. But 분명 언젠가 다시 스칠 날 있겠지만 모른 척 분명 언젠가 다시 스칠 날. 너는 모르지, 너만 모르지 너를 사랑하는 내 맘을.
거울에 비친 내 모습 뒤로 한 채 너만의 나를 마주해.
네 방에 갇힌 채.
네. 안녕하세요, 몬스타엑스 셔누.
형원입니다. 반갑습니다. 저희가 드디어 소개 좀 부탁드려요.
우리 천재 작곡가 아기 베토벤 형원이가 작사 작곡한 Love Me a Little이고요. 혹시 이 노래 아시는 분 있나요?
어이구야.
다 아신다고요? 많이 성공했네요. 네.
저 성공한 사람.
네, 성공한 작곡가.
근데 보니까 지금 몽둥이로 보이는 분들이 굉장히 많은데
살짝 가까이서 한번 볼까요?
아, 그래요.
7월에 저희가 데뷔를 했죠?
에?
7월 아니에요?
그쵸.
아, 7월에 셔누 형원 유닛으로 데뷔를 했고요.
7월에 데뷔를 했죠.
그리고 몬스타엑스라는 그룹을 <laughs> 쳐보시면 아실 수 있어요.
<laughs> 또 요즘에 되게 많이 발달이 돼 있기 때문에 어디에 검색에 몬스타엑스 아니면 셔누 형원 이렇게 검색해서 저희를 알아봐 주시면 뭔가 오늘의 공연을 좀 더 즐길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렇죠. 예. 예. 그리고 오늘 또 날씨가 진짜 너무 좋아요. 하늘도 너무 맑고.
많이 덥죠?
Say ho! Say ho ho! Say ho ho ho! 소리 질러! 아, 역시 5세대 아이돌 다운 함성. <laughs> 예.
너무 좋았어요.
예.
합이 좋은데 일단 오늘 분위기가 굉장히 좋거든요.
함성 유도였는데 다음 곡 소개를 한번 해볼까요?
다음 곡은 저희 이번에 데뷔 앨범에 수록되어 있는 곡이고요. 공연에선 처음 들려드리는 것 같아요.
네.
I need some therapy. Yeah, yeah. 결국에는 내 lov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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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ove therapy. 허락해 내 품은 깊이. I'ma let you know. 어둠마저 오는 내 손끝 잡을 때 그 모든 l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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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ove is baby you're my love therapy.
메마른 내 입술 틈새 번져간 너.
부서졌던 영혼마저 다 감싸 올릴 너란 치유. Just give it to me.
I really wanna dance with you. Oh yeah. 영원히 이대로 with you. So what would you say my love? 춤을 추고 싶어 with you. 우리가 Love Therapy도 들려드렸고 그 다음에 들려드렸던 곡이 뭐였죠?
네. Slow Dance.
Slow Dance라는 곡을 들려드렸는데 어떻게 여러분들 좀 마음에 드셨나요?
아, 저 궁금한 게 있습니다. 오늘 여기를 약간 힐링하러 오셨다. 그리고 오늘 나 반대로 나 약간 좀 즐기러 오셨다. 제가 생각에는 이제 지금부터 즐길 차례가 아닌가.
네.
근데 저도 궁금한 게 하나 있습니다.
네네.
그 무슨 일이 있었죠? 이게 누가 비를 맞은 건지 아니면은 어떤 일이 있었기에 이렇게 많은 땀을 흘리는 건지.
그러니까 참 이럴 때 형원이가 참 부러워요.
왜요?
뭔가 뽀송뽀송하게 뭔가 무대를 마무리할 수 있는 그런 능력. 근데 얼굴도 잘생겼어. 나도 잘생겼지만 아무튼 그런 능력이 또 새삼 부럽네요. 공연 중에.
아니, 나는 이게 왜 그러냐면요, 다른 게 아니라 물론 가을이지, 너무 가을 하늘인데 너무 더워 보여가지고.
예. 풍력발전소 봤어요?
에?
풍력발전소 봤어요?
아니 봤는데 아니, 너무 더워 보여가지고 나는.
예. 아, 이거요? 아, 이거 다, 이거 다음 곡 할 때 벗을 거예요. 이거 옷 디자인이 예뻐서 입고 있는 건데. 형원이는 그럼 뭘 벗나요?
저는 <laughs> 여러분 누가 봐도 이거 한 장 입고 있는데 그런 얘기를. <laughs>
한 장이니까 얘기해봤어요.
예.
예. 아무튼 잠깐만, 이거는 조금 <laughs> 날씨가 무르익어 가고 있는 것 같아요. 이거 아니야? 아니에요? 나는 그렇게 화제 전환이 힘들더라. 어?
아, 그리고 제가 또 요즘에 또 어떤 핫한 방송에 또 심사위원으로 활약을 하고 계시잖아요.
네. 어. 네. 네.
또 모르시는 분들도 계실 수 있으니까 어떤 방송을 하는지 또 홍보 좀 이렇게 하고.
네, 네. 아, 네. 저는 일단 스트릿 우먼 파이터 시즌 2 파이트 저지를 하고 있는데요. 사실 뭐 방송의 주인공분들은 이제 댄서분들이시니까 저는 사실 좀 조용히 있는 편이에요.
그쵸, 그쵸.
<laughs> 다들 아시겠지만. <laughs> 그래서
<laughs> 엊그저께 무슨 챌린지도 하고 막 이렇게.
한국관광공사.
<laughs> 네. 아, 살짝 보여주세요.
사실 무반주 댄스 아무 데서 하는 거 아닌데요. 네. 아, 그리고 어제 참 첼시 표류기 보셨나요? 저는 밥 먹을 때 틀어놓고 안 봤어요. 아, 조회수만 올려줬어요.
<laughs> 아, 틀어놓고 안 봤다고요?
아, 틀어놓고 그냥 밥 먹었어요. 어제 그 치킨 그거를 보는데 제가 어디서부터 안 봤냐면 맛 표현을 안 했어요.
네.
아니, 도파민이 없어도 너무 없어. 아무튼 근데 보기에는 편안하다.
다음부터는 어떤 음식 <laughs> 제가 먹을 때 꼭 형 생각하면서 맛 표현을 좀 열심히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먹을 때 조심해 주시겠어요? 맛 표현은 꼭 해주세요. 예. 예. 알겠습니다.
알겠죠? <laughs> 물 맛있어요?
다음 곡을 한번 준비해 볼까요?
어이구!
아니, 여러분들 조금 남사스럽더라도 조금만 이해해 주세요. 너무 더워요. 네. 다음 곡 주세요.
투명해, 몬베베. 크리스탈이야.
곡 주세요.
In the heat of the moment, when you are alone and out of breath, what's keeping you going? What do you see up in your head when you are so close here? Where do you wish you were instead? You got me hanging by a thread, yeah. Oh, tell me now, who's the one that takes you higher than you've ever been? Baby, I just got who do you love? Is it him or me? 'Cause I can't take the pressure anymore. Who do you love? Girl, it's killing me. If you can't say that I'm the one for sure, then I'm walking out the door. Yeah. Who do you love? Who do you love? What do you love? Who do you love? Who do you love? Who do you love? Who do you love? Who's the one that takes you higher than you've ever been? Oh, who's the one you think of night and day? Ain't no time to waste. I'm just trying to say, who do you love? Is it him or me? 'Cause I can't take the pressure anymore. Who do you love? Girl, it's killing me. If you can't say that I'm the one for sure, then I'm walking out the door, yeah. Who do you love? Who do you love? What do you love?
무대를 하는데 뭐 맨날 보는 형이지만 눈을 어디에 둬야 될지 모르겠어가지고.
네. <laughs>
형.
네. 아니, 그래도 옷이에요? 다 벗은 건 아니잖아.
뭐라고요?
나비.
아, 나비가 너무 크대요, 형.
아,
그 또 셔누 형 같은 경우에는 이제 또 군복무를 마치고 와가지고 이제 팬분들을 되게 오랜만에 또 보는 거잖아요.
아, 네. 요즘엔 좀 많이 보긴 했는데요. <laughs> 맞긴 해요. <laughs> 아, 미안.
형 T예요?
아, 맞아. 오랜만에 보이는 거긴 하죠, 당연히.
에.
이런 사실 페스티벌은 처음이고.
그쵸. 저희는 페스티벌도 처음이고 또 오늘 처음 보셨지만 또 몬베베가 될 수 있는 거 아닌가요?
네. 아, 그렇죠. 예.
왜? 왜? 안 돼?
안 된대.
아, 그거 아니에요? 왜 우리 같이 몬베베 하면 좋지 않아요?
안 된대, 안 된대.
그러면 우리 더 많이 볼 수 있잖아요. 그거 아니야? <laughs> 참 우리 몬베베들의 마음은 알다가도 모르겠고 예, 참 뭐 그런 것 같아요.
그러게요. 예. 맞아요.
여러분들 다들 식사는 하고 오신 거예요?
너 여기 앞에 서 있어봐. 나 사진 찍어줘.
지금 몇 시야? 지금 몇 시인데 아직도 밥을 안 먹고.
어?
아, 기다렸구나.
오늘 여기서 뭐 파는 거 있지 않나요? 음식 같은 거?
아, 못 먹구나. 아, 이럴 때는 어떻게 해야 돼요?
미리 먹었어야죠. 저는 그 어떤 상황 때문에 어떤 그 뭔가 배고픔이 길어진다 이러시를 대비해서 항상 먹을 거 챙겨 다니고요. 그리고 예, 항상 미리 먹어놓고 제때 먹고 그렇게 하고 있어요. 예.
10년을 봤지만 진짜 한결같은.
그럼 이쯤에서 한번 간격 거리를 좀 유지하면서 조금 뒤로 한번 물러가 볼까요? 저는 사실 너무 잘 보이는데 저희가 안 보일 리는 없을 것 같고, 예. 조금씩만 뒤로.
아직 해가 지고 있긴 한데 아직은 날이 조금 더워요.
예, 그래서 예, 네, 안 가네.
그쵸? 그래서 또 이게 또 다치면 안 되니까.
<laughs>
진짜로 어떻게 있었는지 알아요? 아, 뒤로 조금 가주시면 안 돼요, 그러니까.
뒤로 좀만 가주세요. 나비. 예.
여러분, 우리 뒤로 한 발자국씩만 이렇게 가볼까요?
예, 한번 가볼까요?
자, 하나, 둘, 셋.
좀 걱정돼서 그래요. 네, 네.
와, 진짜 이렇게 하는데
저 방금 어색해가지고 그냥 네네 한 거 알죠? 아무도 안 갔는데.
왜 걱정돼가지고.
이런 집착이 전혀 나답지 못한 거 알아. Yeah. 너의 방식이 좋을 게 없다는 것도 알아. 그런데도 빠져. 언제나 잡힐 듯 말 듯한 뉴스 무실 걸 알고도 찾게 내 몸과 내 맘 그 무엇도 내 것이 아니야. 아마도 평범한 사랑을 꿈꾸게 해. 뻔한 내 착각에 눈멀게 해. 스쳐가면서도 난 원해 all about you, about you, about you. 깊어가는 갈증 날 올가매지. 너에게 내 맘을 또 가쁜 숨을 빼앗기지 차츰. Cause you keep on pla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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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lay me. 네 곁으로 온종일 쉼없이 맴돌지. 난 무릎 꿇어 결국 또 말해 love you. 미쳐있지 반쯤. So just keep on pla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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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lay.
저희가 몇 번째 공연이죠? 저희 뒤에 또 많은 분들이, 예.
저희 뒤에 대한민국에서, 제 개인적인 생각인데요.
예. 아, 네네네.
그 대한민국에서 진짜 저는 이런 목소리는 또 못 들어본 것 같아요.
아, 누군지 알겠다. <laughs> 아,
저는 진짜 밤마다 듣긴 하거든요.
예.
근데
바빠서 된다고요? 예.
K-윌 형님께서
아,
또 저희 다음에 무대를 준비하고 계십니다.
아, 그렇죠.
여러분, K-윌 형 왔을 때 정말 부럽다.
뭐가? <laughs> 뭐가요?
공연 볼 수 있으니까 부럽다.
아니, 끝나고 내려가서,
어때 여기서 같이?
아,
아, 우린 티켓이 없기 때문에 보면 안 돼요.
아, 그렇죠, 그렇죠. 아, 예.
왜 이렇게 화가 났어?
혹시, 혹시 외람된 말씀일 수 있지만 그 피크닉 즐기시는 분들도 재밌게 보고 계신가요? 아, 감사합니다. 예.
우리
저쪽도? 예.
나오고 있어요? 안 나왔어?
잘 나와, 잘 나와.
지금 나오고 있어요? 죄송합니다. 좀 들어가세요.
You pull me in like a riptide. This love is sinking space like fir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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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ire. A single touch and the sparks fly. I'm burning up on the inside. Like fire, fire, fire. That I come back. I don't think I know the feeling that's in my chest. I'm up all night, twisting, turning, breaking out in sweat inside this room. I found my doom.
You pull me in like a riptide. This love is sinking it's just like wildfire, wildfire, oh oh oh, wildfire, wildfire, oh oh oh, oh oh oh.
강한 불꽃이었습니다.
<laughs> 어때 여러분, 저희의 열기가 느껴지셨나요? <laughs> 저희가 여러 곡들을 준비를 했는데 이제 한 곡밖에 남지 않았어요.
네.
그럼 딱 10분 더 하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가능?
가능!
가능, 오케이, 가능. 예.
근데 10분 남았는데 우리가 10분 동안 어떤 걸 보여줬으면 좋겠어요?
네. 뭐라 했어요?
여기서 누가 복근! 복근! <laughs> 복근!
아니, 솔직히 저는 다 보이고 뭐 얘기하는 게
이러시는데 근데 나도 복근 있으면 보여주고 싶지.
아,
근데 복근이 없어. 아, 포구.
그거는 사전에 얘기가 안 돼서 안 돼요.
근데 포구가 노래가 없을 거예요. 그쵸? 아, 그러면 Shoot Out. Shoot Out 처음에 그 진동춤 한번 보여주시면 안 돼요?
네.
같이 해줄까? 근데 그거 여러분 이걸 좀 생각해 주셔야 되는 게 이게 진동춤 있잖아요. 무반주에 하는 거 진짜 창피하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호응을 되게 크게 해주셔야 돼요. 알겠죠?
오케이.
자, 준비됐어요?
그러면 제가
네.
입으로 노래 부르면서 하겠습니다.
거기 노래가 없잖아요. <laughs> 아, 있어요.
있어요.
오케이, 오케이.
아.
준비됐어요?
Blow it. 빠 빠 빠 파 파 파 빠 빠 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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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ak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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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lory. 네.
아,
짧은 개인기였어요. 네.
네. 지금
차라리 폭우를 할 걸.
그니까
민망하다.
나 여러분들이 이런 더 에너지가 물론 상상은 하고 왔는데 상상보다 그 이상이어가지고 포구를 너무 아쉽네.
그러게요.
제발 해. 지금 대책 회의 중. 거기서 대책 회의 하고 있어요. 이건 사이좋게 부를 거예요. 서서.
그리고 저희 몬스타엑스 6명의 목소리가 다 담긴 노래로 준비를 해봤습니다.
Maybe this is crazy, crazy just to wonder, wonder if there's someone meant for you. Sunshine when it's raining, raining over lovers, lovers in the shade of color blue. Is there someone to give it up? We all wanna be someone, wanna be someone, someone. With somebody we can live without. We all wanna be someone, wanna be someone, someone, someone we can live without. Completely perfect, perfect. 저 비를 내려 호수였던 내려가도록 머리 위 온통 내 맘은 question.
사랑해요.
여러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우리 케빌 형 공연까지, 아 그리고 또 예, 공연 끝까지
네. 끝까지 재밌게 즐겨주세요. 사랑해요.
감사합니다.
너무 예쁘게 나온다. 나 이거 쭉 찍으려고. 너무 예쁘게 나온다.
네가 필요해. 집에서 놀까 요리도 하고 TV. 나란히 앉은 자동차 속에서
이거 알지? 안재현이랑 성희로 나오는 거.
Don't know why 1분 1초도 끌고 싶은 깨고 싶지 않은 걸 소리 질러. 널 사랑한다. 더 해줄 수 없어. 가슴 치고만 있잖아. 그런 한눈 팔게 하지 말고 나의 맘에 담긴 사랑. You are my only one. 눈물은 현장에서 뵙겠습니다. 우리 금요일이니까 다음에 더 반갑게 봐요. 사랑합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